이거 주겠습니다. 맥컬러를 백 퍼센트 natural treat. 뭐 들어있냐면요. 이 그림이 장난 아니야. 고등어네. 와, 후추야, 너 고등어도 먹어? 이거 줄게. 후추가 오늘 좀 배가 고파서. 어, 너무 근데 좀 무섭다. 이렇게 줄까? 이거 진짜 사람 먹는 고등어 냄새. 음, 비린내도 안 나. 원산지는 태국입니다. 후추야, 수경이모가 준 거야. 기도하고 먹어. 아이고, 손 줬어. 아, 귀여워. 아이고, 어머, 어디가? 어머. <laughs> 야, 너 어디가? 완전 귀엽다. 이거 썸네일감 아닌가요? 엄마 귀여워. 웬일이야. 그때 옛날에 그 열빙어 먹었을 때처럼. 누나 청소해야겠네, 여기. 후추. 나 근데 너무 맛있게 생겼는데? 아, 웃겨. 뭐야? 확인. 와, 기름까지 싹싹 먹네. 엄청 맛있나 보다. 여기 설거지하고 나가야 되는 곳이에요. 다행히 오늘 바닥 청소를 했습니다. 아, 귀여워. 미련이 남는다. 그는 미련이 남는다. 가는 거야, 이제? 다 먹었어? 어? 와, 꼬리 엄청, 저 오빠, 어, 너무 귀엽다. 엄청 맛있나 봐요. 꼬리 계속 뭔가 보들보들 떨어.